안녕하세요. 우리 한화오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한화오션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엊그저께 우리 십이만 원 선 저항 구간대 돌파 나와주고 나서부터 또 어때요, 여러분들? 총 삼 거래일 연속 동안 상승 랠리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지금 당장 기대하고 있는 포인트가 뭐예요? 바로 에이펙 정상회담이죠. 트럼프가 방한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최근 들어서 대한민국 조선업과 관련돼서 콕 집어서 언급을 했던 만큼 다시 한번 우리 여러분들 우리 한화오션 필두로 해가지고 조선업에 많은 관심을 갖고 계셔야 됩니다. 자, 지금 구간대는요, 우리가 팔고 나가는 구간대가 절대 절대 아니고요. 단 한 주라도 더 보유를 하고 계셔야 되는 구간대예요. 며칠 전에 있었던 대기업 총수들하고 이 트럼프하고 골프 회동을 했었죠, 여러분들. 근데 이 자리에서 뭐라 그랬냐면 조선업을 콕 집어 언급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조선업 협력을 당부를 했어요. 트럼프가 부탁을 했다라는 거죠. 그 말이 뭐냐면 어차피 여러분들 이십구일 날에 트럼프가 이제 방한을 합니다. 아, 수요일인데 다음 주 수요일 날 와가지고 이제 삼십 일에 목요일에 다시 출국을 하는 이런 일정이 지금 현재 잡혀 있습니다. 이십구일 날 대한민국 정부하고 정상회담이 열릴 거고요. 삼십 일은 시진핑이하고 같이 정상회담이 예정이 되어 있어요. 자, 우리가 이것을 한번 좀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여러분들 대한민국 국토 지도를 놓고 같이 한번 보시면 대한민국 경주가 이, 어, 이쪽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시면 에이펙 정상회담이 경주 화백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가 될 거거든요. 자, 근데 보세요, 여러분들. 이 경주에서부터 울산까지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아요. 차 타고 한 시간 거리인데 보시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있고요. 에이치디 현대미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뭐가 있냐면 세진중공업이 있죠. 자, 그리고 쭉쭉쭉 내려보시면 또다시 울산에서 여러분들 차 타고 한 시간 거리에 부산 영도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HJ중공업 있고요. 자, 여기가 뭐냐면 여러분들 어제자 한라 아이엠에스의 상한가가 있는데 혹시 보셨나요, 여러분들? 이 한라 아이엠에스가 대선조선소라는 조선소를 인수를 할 것이다. 이 소식 때문에 상한가에 간 거예요. 기업가치 재평가가 이루어진 거죠. 자, 근데 이 한라 아이엠에스가 인수한 대선조선소가 어디냐면 HJ중공업 바로 옆에 여기 이렇게 딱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확률로 경주에서 출발해서 울산 찍고 그리고 다시 부산 영도 찍고 그리고 여러분들 어디 가요? 우리 거제도로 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요. 자, 거리로 놓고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한 시간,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한 시간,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한 시간입니다. 자, 미국인들 입장에서 한 시간 거리는요, 동네 옆 동네 수준이죠. 미국 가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국토가 워낙 넓다 보니까 얘네 한번 운전했다면 그냥 다섯 시간은 기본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 시간 거리는 동네 옆 동네 마실 수준이기 때문에 한 번씩 싹 대한민국 대표 조선소들을 방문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우리 한화오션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거제에 있죠. 자, 그리고 한화오션하고 붙어있는 조선소가 있죠. 바로 삼성중공업입니다. 대한민국 대표하는 조선소가 거제도에 이렇게 여러분들 몰려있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에 조선업 순방을 한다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 거제도를 여러분들 빼놓지 않겠죠.
그리고 얼마 전에 있었던 이 대기업 총수들하고 골프 회동을 통해 가지고 대한민국 조선업을 콕 집어 언급을 했던 만큼 여러분들 이제 다음 주 수요일에 있을 이십구일 방한 일정부터 우리 조선주 엄청나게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가격 구간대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우리 한화오션 그동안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한 두 달 반이란 기간 동안 이 박스권 행보를 이어갔어요. 자, 그리고 십이만 원 선 몇 번의 돌파 시도는 나왔지만 그때마다 저항에 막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어때요? 가장 최근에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와줌에 따라서 여전히 우리 시장의 관심은 식지 않았다라는 것을 주가로서 증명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조선업을 좀 준비를 해, 어, 해볼 때가 온 것 같은데 얼마까지 도대체 봐야 되느냐. 자, 보시면 여러분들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로 놓고 보셨을 때 지금 딱 가격이 걸리는 구간대가 약 십육만 오천 원 구간대, 그리고 이십만 오천 원 구간대가 매물들이 지금 현재 형성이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 매물대라는 것을 논하기 위해서는요, 말 그대로 매물, 이 매물의 물량이 여러분들 중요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는 게 바로 거래량이죠. 그리고 거래 대금까지도 같이 보시면 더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십육만 오천 원 근처 여기 지금 현재 걸려있는 매물들이 얼마나 많은지 거래량을 같이 한번 좀 보실게요. 자, 이쪽 구간대, 그리고 이쪽 구간대, 이쪽 구간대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거래량 있나요? 거래량이 없죠, 여러분들. 오히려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래량이 정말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완전히 잽이 되지 않는 그런 거래량이기 때문에 사실 매물대라고 하기도 사, 어, 좀 민망해요. 우리 한화오션의 전망과 놓고 비교해봤을 때 굉장히 민망한 수준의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재의 주가에서 충분히 십육만 오천 원 근처 터치 나오고 살짝 눌렸다가 다시 한번 강하게 고개를 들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이십만 오천 원 근처까지 여러분들 활짝 열려있는 구간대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 십육만 오천 원 근처 여러분들 너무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다라는 거고, 우리 현재 주가 십삼만 오천 원에서 이십만 오천 원까지 여러분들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 있다고요. 그리고 단순히 트럼프가 뭐 방안에서 조선소에 순방을 돌 가능성이 높다 이런 거 말고 여러분들 그냥 우리 한화오션 실적들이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예정되어 있는 수주 잔고도 엄청나게 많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 이십오 년도 실적 컨센서스 보시면 지금 주가가 그렇게 비싼 것처럼 느껴지지 않으실 거예요. 자, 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오 년도까지 총 사 년에 걸쳐서 엄청나게 크게 크게 성장을 해 나가고 있죠. 자, 영업이익도 마찬가지고요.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오 년도 영업이익 여러분들 무려 일조 삼천팔백이십오억 원 전망되고 있어요. 매출액은 어때요? 십삼조 원 지금 현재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 한화오션 지금 당장에 시가총액이 아직까지 사십일조예요. 자, 피이알 기준 현재로선 사십칠 점 오팔이지만 여러분들 이거 지금 실적과 놓고 비교를 해서 그렇지 이십오 년도 컨센서스 이렇게 놓고 비교를 해보시면 여러분들 피이알이 얼마인지 아세요? 절대로 비싼 구간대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오히려 우리 월봉으로 놓고 봤을 때 그동안 실적 개선이 이루어졌을 때 있죠, 여러분들. 이십이 년도부터 우리가 방금 이십오 년도 컨센서스 보고 왔잖아요. 자, 이때 여러분들 가격 반영이 되지 않았어요.
이제부터 여러분들 상승 랠리가 시작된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한참 남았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지만 아직까지 우리 시장에 변수가 있죠, 여러분들. 변수가 있습니다. 미국하고요, 중국하고요, 계속해서 무역 갈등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또 언제든 우리 증시에 타격을 줄 수 있는 변수예요. 그래서 만약에 혹시나 우리가 실시간적으로 대응이 필요할 땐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타점들을 드릴 겁니다. 우리 일단은 팔고 나와요, 여러분들 이라고 말씀을 도와드릴 거예요. 어 그러면 어디서 사요? 자, 여러분들 지금 구간대는 파는 구간대가 아니라 지금은 사는 구간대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자, 우리 종목별 투자자 같이 한번 좀 보실게요. 자, 지금까지 외국인들하고 기관들하고 쓸어 담고 있는 이유가 명확히 있는 겁니다. 외국인 뭐 당장 오늘장에서 좀 나오고, 어, 나가고는 있지만 가장 최근 여러분들 사 거래 연속 동안 어땠어요? 미친 듯이 우리 한화오션을 미리미리 담아놨죠. 그리고 그 가격 구간대가 여러분들 얼마였어요? 십이만 원 선 돌파가 나오면서 또 얘들은 쓸어 담아놨습니다. 자, 그러니까 충분히 주가는 더 갈 여지가 충분하다라는 거고, 우리 한화오션을 필두로 해서 여러분들 제가 직접 매매를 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 제가 전부 다 타점들 공유를 드릴 테니까 아직까지 타점 신청 못하신 분들 계시면 여러분들 편안하게 요청 주세요. 현재 우리 장세 분위기 어때요, 여러분들? 명확한 순환매가 돌고 있는 그런 장세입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테마들이 있어요. 우리 뭐 조선을 필두로 해서 반도체, 그리고 원전, 그리고 최근까지 로봇 굉장히 좋았죠. 자, 그리고 그 아래 또 어떤 테마 있어요? 방산 있고요, 바이오 있고요, 이차전지 있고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 테마 있습니다. 자, 이렇게 총 여덟 가지 정도의 테마가 지금 우리 증시를 부양을 시키고 있는데, 자, 자금들이 어느 한 곳에만 모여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 이동을 한다라는 거죠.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바로 순환매입니다. 그래서 이 자금의 순환매를 이해를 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과 같은 장세가 엄청난 기회가 되실 거예요. 진짜 돈을 많이 많이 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 순환매 장세를 이해를 못하고 계신 분들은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기이한 경험들을 여러분들 하고 계실 확률이 높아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무조건 우리 조선업을 필두로 해서 지금 우리 주식 장세를 부양시켜주고 있는 이 순환매 사이클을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종목들 관심 종목 넣어놓고 제가 매매 진행할 때마다 전부 다 우리 여러분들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최근에 우리 로봇 관련된 테마 거의 다 정리를 하고 나왔죠. 자, 그리고 그거 가지고 어디로 들어갔죠? 우리 이차전지랑 방산 잡아놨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번에 있을 트럼프 방한 일정 필두로 해서 다시 한번 우리 조선 테마 수급 받아줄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이런 테마도 여러분들 꼭 정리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으로 조그만 보탬만 해주신다면 제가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전부 다 공유를 도와드릴게요. 제가 진입할 땐 종목명과 매수가 말씀드릴 거고요. 제가 팔고 나올 땐 종목명하고 매도 타점들 이렇게 공유를 드릴 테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요청 주세요. 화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자인 것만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적으시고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제 핸드폰에 이렇게 그룹으로 우리 구독자님들만 따로 저장을 해놓고 있어요.
그리고 제 관심 종목들, 제가 실제로 매매 진행하는 것들 매매할 때마다 여러분들 공유를 드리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순환매 사이클을 이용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백마디 말보다 사실 직접 한 번 보시는 게 이해가 딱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까지 실제로 매매 진행했던 매매 일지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아, 이 순환매는 이렇게 이용을 하는 거구나 라고 감이 딱 오실 거다라는 거죠. 아직까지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누르지 않으셨으면 여러분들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매매 일지 같이 한번 보면서 순환매 어떻게 이용하는 건지 설명하며 들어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 로봇주입니다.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 여기서 우리가 진입했고요. 팔고요. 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최근엔 여기에서 새롭게 진입했죠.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진입하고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그리고 다시 재진입 그리고 다시 팔고 나왔습니다. 클로봇도 비슷하죠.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최근에 또 팔았죠. 로보티즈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 진입했고 여기서 한번 판 다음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수익 실현했죠. 하이진 알앤엠입니다. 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 판 다음에 진입한 다음에 최근에 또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왔습니다. 로보스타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제닉스 로보틱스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다시 재진입했죠. 아직 팔지 않았어요. 다음은 조선주입니다. 가장 먼저 HJ중공업 같이 한번 보시면 여기서 진입하고 한번 팔고 나오고 또 재진입해서 여기서 팔고 바로 또 재진입 그리고 여기서 팔고 나왔습니다. 세진중공업도 마찬가지죠. 비슷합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오고 재진입하고요. 팔고 나왔고요. 한화엔진입니다. 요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매도를 하고 여기서 다시 진입했는데 반등 나오지 않아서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했죠. 태웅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잘 매매를 진행하다가 여기서 마지막 매도를 하고 나와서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는데 반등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물렸죠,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최근에 추가 매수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원전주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죠. 가파른 상승세 동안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지옥 같던 삼 개월 박스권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지금 현재 보유 중이죠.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도 마찬가지로 최고점 근처에서 잘 매매를 진행했는데 여기서 재진입했죠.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아가지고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한번 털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그리고 털고 나왔고요. 최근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우진입니다. 우진도 진입했고 팔았고 진입했고 팔았는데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큰 반등이 나오지 않아서 일단은 보유를 했죠. 왜냐면 이쪽 해당 구간대 라인을 넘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추가 매수하고 여기에서 팔고 나온 다음에 재진입 또 팔고 나오고 그리고 최근에 다시 재진입으로 현재 보유 중입니다. 다음은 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이쪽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진입했는데 여러분들 이날 굉장히 큰 폭으로 빠졌죠.
여기서 일 차적인 손절이 한번 좀 발생됐고요. 자, 여기서 다시 재진입하고 지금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 구간이죠. 하나마이크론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소소하게 익절하고 다시 재진입하고 요만큼 여러분들 먹었어요. 백 퍼센트 수익을 여러분께 안겨드렸고요. 다시 최근에 재진입했죠. 제주반도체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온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가서 이쪽 구간 수익 실현 이후에 최근에 재진입 그리고 다시 한번 팔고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보유하고 있지 않아요. 새로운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고요. 에이치피에스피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진입했고 여기서 팔고 나온 다음에 다음날 다시 재진입 그리고 팔고 나와서 또 아래 구간 잘 잡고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에이치피에스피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들은 이미 여러분들 정해져 있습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주도 테마 안에서 주도주를 여러분들도 찾으실 줄 아셔야 돼요. 같은 테마 안에 있더라도 다 같은 종목이 아니듯이 주도주를 잘 찾는 분과 그렇지 못한 분들의 수익률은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매를 하고 있는 이 주도주들 종목명부터 매수한다면 매수 타점, 우리가 매도한다면 매도 타점들 그때그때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참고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매매를 진행할 때마다 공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만 꼭 좀 여러분들 눌러주시고, 자, 간혹 가다가 저는 몸이 한 개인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구독자님들께 동시다발적으로 문자를 줄 수 있는지 이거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문자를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지 제 소개도 간단하게 드릴 겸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번 한 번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유튜브 보시다가 갑자기 문자 보내시는 게 저는 좀 번거로워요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아래쪽에 여러분들 고정 댓글을 제가 하나 걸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을 건데요. 모바일 전용으로 실시간 대응 타점 신청하시는 링크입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문자 메시지 창이 딱 알아서 나올 거고 제 번호가 이미 입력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아래쪽 보시면 문의 내용 땡땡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우리 여러분들 뭐 각각의 니즈 맞게끔 구독이면 구독, 아니면 소통방 참여를 희망하신다면 참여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에 전송하기 버튼 누르시면 원클릭으로 해결되시니까 이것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떠한 방식으로든 구독자인 것만 인증만 여러분들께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십오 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삼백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